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내 이태란입니다. 오늘은 말의품격 전환 읽어드릴게요. 지는 법을 알아야 이기는 법을 안다. 당신 멋져! 몇 해 전 송년회 자리에서 접한 건배사다. 여기에는 이중적 의미가 있다. 당신이 멋있다는 겉뜻을 벗겨내면 당당하게 신나게 살고 멋지게 져주자는 속뜻이 드러난다. 술잔을 들어 올리면서 앞에 두 어절을 발음할 때는 별 감흥이 없었으나 마지막 어절인 멋지게 져주자를 외치는 순간에는 어딘지 모르게 속이 뜨끔했다. 사과할 줄 모르고 지는데 익숙하지 않은 작금의 세태를 노골적으로 풍자하는 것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나만 그런 생각을 한 것은 아닌 듯했다. 덩달아 그래 당신 멋져! 를 부르짖던 동석자들도 허허로운 표정으로 연신 고개를 끄덕였으니 말이다. 살다 보면 누구나 주변 사람과 갈등을 겪게 마련이다. 냉정히 말하자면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세상을 구성하는 존재는 나와 우호적인 타인과 비우호적인 타인, 이렇게 셋뿐이다. 승부의 각축장에서는 이기는 자가 있으면 지는 사람이 있다. 무언가를 겨루는 일은 필연적으로 갈등과 앙금을 남긴다. 시간의 흐름과 함께 갈라진 감정의 골을 봉합하고 예전의 관계로 돌아가면 좋으련만 패배를 말끔하게 인정하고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승세가 상대편으로 기우는 순간 지는 행위 자체를 사회적 혹은 심리적 죽음으로까지 간주하는 이들도 있다. 누군가와 승부를 겨루었는데 갈등의 앙금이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부풀려지고 있다면, 두 사람 사이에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이 흐르고 있다면 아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봤으면 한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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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2년 7월 20일 새벽, 미국 콜로라도주 오로라시의 한 극장에서 총성이 울렸다. 괴한이 총을 난사한 것이다. 괴한은 생후 3개월 된 아기에게도 총을 겨누었다. 공포와 비명이 극장을 점거했다. 괴한이 쏜 총알이 극장 곳곳을 휘돌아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뚫고 지나갔다.
사상자가 속출했다. 12명이 숨지고 50명이 다쳤다. 당시 상영관에서는 배트맨 시리즈 중 하나인 다크나이트 라이즈를 상영하고 있었다. 개봉 첫날이었다. 공포는 전염됐다. 도심 한복판에서 벌어진 총기 난사에 미국 전역이 충격에 휩싸였다. 다른 한편에서는 영화 제작사를 비난하는 여론이 와글거렸다. 총기 규제 운동단체는 폭력을 미화하는 액션 영화가 참사의 간접적 원인이라고 지목했다. 배트맨 역을 맡은 배우 크리스천 베일에게도 불똥이 튀었다. SNS 공간에서는 이번 사건은 영화를 보고 저지른 모방 범죄가 틀림없다. 진짜 배트맨이 사과하고 부상자를 위로하라 같은 글이 여기저기서 우글거렸다. 고민 끝에 베일은 병원을 방문하기로 했다. 영화사는 반대했다. 가뜩이나 영화에 대한 책임론이 들끓는 마당에 주연 배우가 사고의 부상자를 대면하는 것은 논란의 여지가 있었다. 언론의 집중 보도로 온갖 비난이 베일을 휘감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베일은 주변의 걱정과 만류를 머릿속에서 몰아내고 부인과 함께 병원을 찾았다. 수수한 차림으로 나타난 그는 부상자와 희생자 유가족의 손을 맞잡으며 위로의 말을 건넸다. 베일의 낮은 음성이 슬픔에 젖어있던 사람들의 귀에 새겨졌고 마음에 차올랐다. 전 이곳에 와야 했습니다. 책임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희생자를 추모하는 뜻에서 앞으로 영화 홍보 행사에 참석하지 않겠습니다. 진심으로 애도를 표합니다. 그곳에서 베일은 반나절 넘게 머물렀다. 베일의 진정성이 통했던 것일까? 베일이 병원을 방문한 뒤 여론의 흐름이 달라졌다. 영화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사그라지면서 급락했던 예매율이 다시 높다랗게 치솟았다. 율곡 이이는 성학집요 위정편에서 국가 경영을 창업과 수성, 경장의 세 가지 단계로 분류했다. 창업은 초심자가 관통해야 하는 필수 과정이다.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자가 겪는 관문이다. 수성은 지키는 행위다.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잘 관리하기만 하면 된다. 당연히 승자의 몫이다. 경장은 도전자, 승자, 패자 모두가 추구해야 하는 일이다. 경장은 전환이다. 정치적, 사회적으로 묶은 제도를 새롭게 개혁하고 확장하는 일이다.
유연하게 혹은 탄력적으로 사태의 흐름을 바꾸는 일이다. 현악기 연주자가 연주를 앞두고 곡과 악기의 상태에 따라 줄을 팽팽하게 고쳐매는 것도 일종의 경장이다. 그런 면에서 경장은 실패를 겪은 사람에게 가장 절실히 요구되는 행위다. 현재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특히 사과가 그렇다. 정신과 의사이자 저술가인 아론 라자르에 따르면 사과는 곧 솔루션이다. 용기에 바탕을 둔 진솔한 뉘우침이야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유일한 해결책이며 이해 당사자들이 갈등과 불신을 해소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의사소통 도구라는 것이 그의 논리다. 일리가 있다. 사과는 갈등과 갈등 사이에 유연함을 스며들게 한다. 사과는 틀어진 관계를 복원하는 기제로 작용한다. 앞서 베일의 주변 사람들은 병원을 방문하려는 그를 향해 죽는 행위와 다름없다고 우려했다. 그러나 베일은 현상을 유지하거나 외면하지 않았다. 사과의 언어를 통해 화가 되는 상황을 오히려 복으로 만들었다. 전화위복의 전형이다. 지는 법을 아는 사람이야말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다. 지는 행위는 소멸도 끝도 아니다. 의미 있게 패배한다면 그건 곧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다. 상대를 향해 고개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인정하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가끔은 멋지게 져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접어든 길은 죽는 길이 아니다. 종국에는 그것이 가장 현명하게 사는 길이다.